137편은 고향을 그리워하는 성도의 눈물의 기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흘린 눈물을 우리는 이 본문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범죄할 때에는 반드시 이방 무서운 막대기를 들어 징계를 내린 것이 선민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강대국의 칼날에 잔인하게 짓밟히며 피를 쏟았고 포로로 잡혀간 이 백성들은 무자비하게 곤욕을 치르고 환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들이 이역만리 이방 땅에서 북받쳐오는 서러움과 고통을 바벨론 강변에 모여 앉아서 고향을 그리워하고 울부짖은 내용이 137편입니다. 강바람이 흔들리는 포도나무 아래에서 유유히 흘러가는 강물을 바라보며 통곡을 해도 위로하거나 눈물을 닦아줄 자가 없습니다. 괴로울 때마다, 고통스러울 때마다 한이 맺힌 이 백성들은 밤 강가에 와서 서로의 참 얼굴을 보며 울부짖는 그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땅에는요, 큰 강이 두 개가 있습니다. 유브라데스 강이 있고 티그리스 강이 있습니다. 이 티그리스 강을 다니엘은 힛데겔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 지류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형편과 사정과 이스라엘과 거의 흡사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바벨론 포로만큼 길지는 않았지만은 짧은 기간 36년 동안 을사보호조약까지 하면 40년이 더 됩니다. 이 험한 세월 속에 일제들의 잔인한 짓밟힘, 그 아픈 상처는요, 아직도 우리가 남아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문자도 언어도 글도 성도 이름도 부르지 못하게 하고 우리나라의 최고 식량과 모든 철을 다 뽑아가고 심지어 교회 종까지 뜯어가고 다리에 철근까지 뽑아갔습니다. 젊은이는 군대로 노무자로 잡아가, 나이 든 자는 노무자로 잡아가고 꽃다운 처녀들은 정신대로 끌고 가서 일생을 망쳐놓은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이 나라가 전쟁에 피를 쏟을 때 저 건너 일본은 신의 은총을 입었다 그러면서 전쟁 무기를 팔아 강대국이 된 나라가 일본입니다. 아베 총리의 담화를 보십시오. 극우파들의 행동을 보십시오. 사죄 한마디, 정말로 뼈저린 사죄 한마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명국가를 긍휼히 보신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나라가 마지막 때에 사명국가라는 걸 알아야 돼요. 절대 사명국가나 사명자는 시련을 줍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불완전하게 태어나서 자라나면서 풍랑을 겪으며 시련을 겪으며 환난을 겪으며 다듬어집니다. 절대 그렇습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도 강대국에 끼어서 가장 어렵고 힘든 참 정치를 해내려왔고, 우리나라도 강대국에 끼어서 지금까지 힘겨운 정치 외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만약에 1945년 8월 6일 히로시마 나가사키 그 2, 3일 간격에서 처음 폭탄 투하가 일본에 있었습니다. 다른 데는 그런 폭탄 투하하지 않았습니다. 이 살생 무기를 미국에서 만들어 놓고 한 번도 다른 나라 쓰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걸 쓰지 않았더라면 일본이 손을 들지 않습니다. 일본이 그렇게도 그렇게도 다른 나라에도 몹쓸 짓을 많이 했습니다만 특히 우리나라의 몹쓸 짓은 더 많이 했습니다. 광복 70주년이라고 참 많은 축제를 하고 고궁도 무료 여러 가지, 고속도로는 14일 무료입니다마는 15일을 고속도로 어제 제가 나가보니까 돈을 달라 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행사가 많지만은 피해 상처를 입었던 우리 그 선배들은 이날이 되면은 그 뼈아픈 상처를 다시 한번 되돌려보는 기간이 되었을 겁니다. 해방 기쁨의 맛을 보기도 전에 이 나라는 무정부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거 알아야 돼요. 좌익과 우익이 아주 들끓었습니다. 우익이 약하고 좌익이 강성했습니다. 만약에 이승만 박사가 대한민국을 수립하지 않았더라면 적화 통일됐습니다. 이건 뭐 정확한 겁니다. 70년이 해방된 지 70년인데요. 아직 우리나라 탄생은 70년이 안 됐습니다. 한 3년 있어야 됩니다. 1948년 8월 15일이니까. 얼마나 이 강산에서 피를 많이 흘리고 얼마나 이 강산에서 서름을 많이 당하고, 이제 봤더니 이 민족은 세계민족 위에 띄울 민족입니다. 한 개인도 하나님께서 쓰기 위해서는요 가만두질 않습니다. 사람을 통하여, 건강을 통하여, 물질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자꾸 부딪힙니다. 거기에서 깎이고 다듬고 거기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바벨론 여러 강변이라 그랬습니다. 바벨론 여러 강변에 33, 3, 3, 5 모여 앉아 흘린 눈물은 우리가 일제 탄압 때 흘린 눈물과 한번 견주어 보십시오. 참 뼈저린 사건이 많습니다. 어제가 70주년 되는 날이죠. 오늘 여러분, 해방이 되었지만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동인교회 성도들에게는 아직도 해방이 멀었습니다. 아직도 여기는 바벨론입니다. 아직도 여기는 눈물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여러분, 실제 우리가 잠시 머물다가 떠나가야 할 이 세상, 주께서 부르면 뒤돌아보지도 않고 다 훌훌 털어버리고 가야 할 세상인데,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슬펐던 거, 얼마나 괴로웠던 거, 한숨 쉬는 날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얼마나 야비하고, 여러분, 이게 동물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만은 사탄이 어떻게 역사하느냐에 따라서 간신도 나오고 충신도 나옵니다.
저는 우리 동인교회가 사탄의 역사가 강한 줄로 압니다. 왜? 사명이 크면 사탄의 역사도 큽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악성 루머도 있는 줄 압니다. 유언비어도 있는 줄 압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 그게 온다면 아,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고 있구나라고 믿기를 바랍니다. 내가 억울할 때, 내가 분할 때, 내가 괴로울 때, 그래도 그 악한 사탄의 그 외적에 분한 마음, 분통을 터지는 것 같지는 않을 겁니다. 계시록 17장 보면 이 땅은 큰 바벨론이라 그랬습니다. 이 땅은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이 꽉 찼다고 그랬습니다. 왜 수천 년 전에 없어진 바벨론을 왜 끌고 옵니까? 이 세상은 정말로 큰 바벨론, 큰 덩어리입니다. 이 땅에 음녀라고 하는 건 뭡니까? 종교도 음탕해지고 회사도 가정도 삶도 전부 다 음탕해지고 있습니다. 가증한 것들이 있습니다. 불결한 것들이 가득 찹니다. 그 바벨론이 18장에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이래 나옵니다. 2절에 어디가 무너져요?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집니다. 귀신의 처소가 된다 그랬습니다. 각종 더럽고 가증한 것이 모인다 그랬습니다. 오늘 여기가 바벨론 강가입니다. 저는 그래서 진리의 강물이 흐르는 동인 강가에서 눈물 뿌려 기도할 때 주님은 응답하리라고 봅니다. 여기 보니까 버드나무에 수금을 걸어놓고 울었다고 했습니다. 바람결에 흔들리는 버드나무 가지에 악기를 걸어놓고 연주할 수가 없습니다. 악인들의 비웃음과 조롱 속에서 삶의 만족까지 잃어버리고, 여러분 질병으로 남 모르는 질병 속에 주의 이름을 부르고 울부짖은 적이 있습니까? 바벨론입니다. 직장과 삶의 문제로 가슴 조인 적이 있습니까? 바벨론입니다. 진리의 물이 흐르는 동인강변에서 응답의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울부짖었던 기도가 오늘 아침에 응답의 새 아침이 되어서 여러분의 마음에 흡족해지는 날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3절에 보면은 비웃는 무리들에게 핍박과 조롱을 당할 때 눈물을 흘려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시련의 언덕 아래 엎드려 목 놓아 울고 억울함을 내어놓고 분함을 내어놓고, 여러분 울어본 적이 있습니까? 오늘날에 와서 젊었던 과거 모습은 이제는 찾아볼 수가 없고 점점 나약해지고 초라한 모습, 내 모습에 내 얼굴의 주름이 세월을 말해주는 그 현실까지 와 있습니다. 황무쾌한 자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예루살렘에 내가 너를 잊은 적이 없다 그랬습니다. 아무리 핍박이 있고 아무리 어려움이 있고, 저는 저 희망사항은 우리 동인교회는 남의 험담하지 않고 남의 약점 들추내지 않고 우리 동인교회는 정말로 성결하고 진실한 자의 단체가 되기를 그토록 기도하는데, 사탄의 충동을 얼마나 받는지, 사탄의 충동에 얼마나 움직여 요동이 되는지 가만 보면 끝까지 갈 건가 저것이. 사탄의 요동이 요동이 되는 줄도 모르고 사탄의 충동에 충동받는 줄도 모르고. 여러분, 저는 그렇습니다. 큰 역사 앞에는 큰 사탄이 옵니다. 큰 일꾼 앞에는 큰 시험이 들어옵니다. 제가 늘 얘기합니다. 성장시키고 큰 종을 만들기 위해서 시험이 오는 것은 감사하지만은 아주 딱 깎아 맞춰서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 땅 위에 꺾어버리기 위해서 오는 시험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 잔을 받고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제일 무서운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시온의 노래는 그들의 비웃음을 당하는 노래는 부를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 수가 없다. 아무리 타관에서, 아무리 죄악 세상에서 나를 짓밟고 나를 괴롭히고 발붙일 틈을 주지 않아도 내 마음속에 그려져 있는 예루살렘은 떠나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시련의 언덕이 높은 것 같지만은 주의 도와주시면 논두둑보다 가볍습니다. 시련의 산이 태산 같을 것 같지만은 주의 함께 하시면 조그마한 동산보다 쉬울 줄 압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로 우리는 이날까지, 저는 그렇습니다. 동인교회 그런 발자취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걸어온 것입니다. 제가 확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참된 해방이 오는 날까지 나를 울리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시험들게 하더라도 여러분은 이기는 용사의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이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잊어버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오늘 이 구절, 우리는 새 예루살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새 예루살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곳에서 나와 함께 생활할 그 동산을, 그 예루살렘 성전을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역사를 바라보고 그 복을 바라보고 그 축복을 바라보고 울었더니 울었더니 해방의 날을 허락해 줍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이 세상 연대는 우리가 역사에 남는 연대지만은 하나님은 그 연대 속에서 축복이 있고 그 연대 속에서 재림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향을 그리워하는 이 슬픈 눈물의 기도를 우리 주님은 여러분에게 꼭 응답으로 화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불안한 생활을 하고 오늘이 은혜롭게 잘 이겼고 내일 또 어떤 일이 우리에게 당할지 우리는 모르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아까 제가 얼핏 들으니까 내년 수련회를 진도수하는데 그거 어디서 나온 말입니까? 아니 어디서 그 말이 나와가지고 벌써 걱정하고 있습니까? 나는 모르고 있는데. 우리 동인교회 성도들이 키가 당나귀보다 더 큰 것 같아. 어디서 그런 소리를 듣고 와서 여기에 퍼뜨려가지고 벌써부터 걱정하고 있어. 따라합시다. 걱정 팔자야. 어디서 나온지는 모르겠어. 하여튼 우리 교회 말씀에다가 귀를 쫙 사이클을 맞춰야 되는데, 옛날에 이 자살한 대통령 그랬지 않습니까? 코드 맞는 사람끼리. 나는 그 참 의뢰가 됐어요. 지 코드 맞는 사람끼리 불러 모았다가 헤어졌지만은 오늘 우리 동인교회는 말씀의 코드에 맞으면 가장 감사하고 은혜롭고, 지금 우리가 이런 위치에 나와 있는데 은혜로운 말씀을 들어도 다 못 듣는데 날아가는 헛소리를 들으려고 하고, 절대 여러분 그거는 영생에 도움이 안 됩니다. 절대 우리는 이 말씀에 정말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기억하고 있다. 내가 너를 잊지 않고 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그 땅을 바라보고 그날을 기다리며 울었더니 우리 주님 눈물 닦아주시러 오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본문에 보면 내가 너를 잊을진데 안 잊었다 이 말입니다. 내 오른손이 그 재조를 잊으리로다. 나는 모든 것을 예루살렘을 잊지 않고. 그래서 시편 126편 보면 해방의 기쁨에 나옵니다. 반드시 우리는, 저는 그렇습니다. 71회의 그 해방은 70년 해방이 비교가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70년에 시편 126편에 해방의 기쁨을 말한 것 같지만 오늘 우리는 아직도 해방받을 날이 멀었습니다. 이제는 그러나 멀지 않고 가까이 왔습니다. 가까이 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비웃음도 잠깐일 것이고 눈물도 잠깐일 것이고 괴로움도 잠깐일 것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설교를 듣는 우리 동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지방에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외국에 계시는 방송을 듣는 여러분, 분명히 우리는 오늘 바벨론 강변에서 울었던 포로민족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는 오늘도 이 죄악 세상에서 우리가 여러분요, 실제 따지고 보면 경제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경제의 포로가 되어 있죠. 시간의 포로가 되어 있죠. 다 쫓겨가면서 삽니다. 얼마나 어렵고 힘든 생활을 살고 있지만은 자식을 길러놔도 자식에게 기대를 걸 수가 없고, 재산을 모아봐도 재산에 기대도 걸 수가 없고, 먹을 놈이 따로 있고, 건강관리를 해놔도 어느 시간에 내가 병원 신세를 질지 알 수가 없고, 이런 불안한 시대에 우리는 오늘도 진리의 강가에서 내 마음 열어놓고 간구할 시간이 있다면 최고의 행복한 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가 고파 본 자가 빵의 감사함을 알 수 있습니다. 목말랐던 자가 물의 고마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죄악 세상에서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조용히 엎드려 다정스러운 주의 이름을 불러보면서 눈물 흘려본 적이 있습니까? 반드시 하나님은 그 입술에 열매가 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월이 이렇게 빨리 가서 금년이 저는 그렇습니다. 참 앞으로 2, 3년이 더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변할까? 저는 제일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변합니다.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변할까? 우리 성도가 어떻게 변할까? 시대에 어떤 보답을 할까? 아마 사명자라면 궁금해질 겁니다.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